하나님의 비밀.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다. 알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이성과 하나님의 계시가 있기 때문이다. 모르는 것은 이성의 한계와 하나님께서 계시하지 않은 측면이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그분의 계시가 없이는 그분을 알 수 없다. 하나님은 내재하시고 초월하신다. 신비이시다. 그의 사역도 마찬가지이다. 그래서 성경은 종종 하나님의 비밀 혹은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한다. 여기서 비밀은 신비를 의미한다. 천국도 신비이고 방언도 신비이다. 부활도 신비이다. 믿음이나 경건도 신비이다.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도 신비이다. 이러한 신비는 하나님 속에 만세로부터 감추어져 있었다. 하나님은 인간이 꼭 알아야 하는 정도 선에서 그 신비를 계시하신다. 그 계시도 하나님이 알게 하셔야 알 수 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의 비밀을 말한다. 그 비밀은 그리스도의 복음이다. 그 복음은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이다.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 곧 죄사함을 받는다. 여기서 속량은 주인이 돈을 주고 노예를 사서 자유를 준다는 뜻이다. 속량이라는 말에는 값을 지불한 주인의 희생적 사랑과 자유를 얻은 노예의 깊은 감사가 담겨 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죄와 사망이 무력하다. 그리스도 안에는 생명으로 역사하는 성령의 법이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속량은 사람의 공로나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에 따른 것이다. 그 속량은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근거로 한다. 모든 물건은 율법을 따라서 피로써 정결케 된다. 이 또한 신비이다. 이러한 복음의 비밀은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셔야 알 수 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하다. 성령의 역사로 듣게 하시고 알게 하시며 믿게 하셔야 한다. 그 신비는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으로 이루어졌다. 그리스도의 비밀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시기 위함이다. 즉, 세상의 무질서가 그리스도 안에서 질서를 찾고 세상의 어두움이 그리스도 안에서 빛을 찾으며 세상에 깨진 상처들이 치유받고 회복하기 위함이다. 이 모든 일은 뜻을 정하시고 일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이루어진다. 그 계획 안에 성도는 구원으로 예정되어 있고 하나님의 유업이 되게 하셨다. 그래서 성도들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이다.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그리스도를 통하여 은혜로 속죄를 얻게 하셨다. 이 비밀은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셔야 알게 된다. 그 비밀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되었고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으로 이루어졌다. 그 경륜 속에는 성도의 구원과 하나님의 유업이 포함되어 있다. 이러한 신비는 세상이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이 되고 성도가 하나님께 영광의 찬송이 되기 위한 목적이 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알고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한 자들이다.